안녕. 안녕. 오늘은 25학년도 수능, 그러니까 24년 11월 14일 밤에 선생님이 우리 학원에 중학교 3학년 1명, 고1 한 두세 명, 고2 한 몇 명 왔지. 시험 치고 당일날 저녁에 제 학생들하고 쌤도 같이 시험을 한번 쳐봤잖아. 그리고 선생님이 분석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1등급이 6.22% 나온 거야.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선생님이 분석했던 내용 한번 해석지하고 한번 간단하게 매칭해보고, 자, 그 다음에 내가 먼저 하고 싶은 얘기가, 전체 문제가 어려웠니 쉬웠니? 6.2%잖아. 쉬웠다 이 말이야. 왜 6.22%인데 쉬웠다라는 말을 하느냐면, <clears throat> 일단 어휘가 너무 쉬웠다. 어휘가 평이했고 대신에 지문의 난이도가 좀 올라간 거야. 선지도 매력적인 선지도 많았고, 하지만 소재가 동일했다. 어디에 소재야? 여러분들이, 아니 고3들이 수능특강 영어, 영어 독해, 수능 완성해서 충분히 공부한 학생들은 소재 일치가 너무너무 비슷하게 나왔다. 그래서 지문의 난이도와 선지의 난도가 어려웠지만 소재는 동일했기 때문에 어디서 본 지문처럼 느꼈다. 이게 고3 수험생의 이야기다. 자, 그래서 근데 왜 6.2%나 나왔니? 1등급이. 이거 어려웠다는 뜻이잖아. 근데 원래 알다시피 여러분들 의대가 정원됐잖아. 원래 3,058명에서 5,058명으로 2,000명이 늘어났잖아. 정원됐잖아. 그지? 그러면 2,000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의대 준비하는 학생들도 많이 늘어났겠지. 그러니까 아마 의대를 전체적으로 준비한 학생들이 의대 의치 한약수 2만 명이 훌쩍 넘을 거라고 예상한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 학생들은 영어를 굉장히 잘하지 않겠니? 그런데 왜 6.2% 이 정도가 나왔냐 이거야. 문제가 상대적으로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수능 4. 몇 프로지? 작년 수능보다 쉬웠다. 그래도 6.2%는 어려운 유형에 속하잖아. 그래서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학생들이 수학이나 과학 공부하느라, 수학이나 과학 공부하느라, 탐구 과목 공부하느라 영어를 좀 소홀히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본다. 이건 선생님 내부시험입니다. 자, 일단 한번 볼게. 18번. 일단 한번 읽어보고, 자, 일단 하기 전에 어휘가 왜 쉬웠느냐. 자, 이거 한번 볼래? 자, 어휘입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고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 모르는 단어 있으면 외워야 됩니다. 한번 보세요. 19번, 20번, 21번 함축 의미 추론. 여기에 그나마 그래도 여러분들 뭐 알겠죠? 요 빨간색 있죠? 보도. 요게 좀 여러분 모르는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뭐 알 수도 있고 완전 극상의 단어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21번에 그나마 좀 난도가 있는 단어가 한 5개 나왔습니다. 22번 지금 여러분들 앞에 보는 수능 단어입니다. 모르는 단어 있으면 반드시 암기하세요. 자, 밑에 요거는 각주입니다. 각주. 그러니까 선지 밑에 여러분들에게 그냥 이렇게 단어와 뜻을 그대로 적어준 겁니다. 셀피. 사실은 뭐 depict라는 단어 알잖아요, 여러분들. 뭐 묘사하다, 모사하다. resonate도 많이 나오죠. 울리다. 25번, 26번, 29번, 아, 이 단어 알죠? 이 단어 원유할 때 crude oil, 투박한. 30번. 자, 요게 그나마 좀 빨간색보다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요 파란색이 정말 오리지널 고등학교 3학년 단어입니다. 기초 기반, underpinning 외우세요. Taint 알잖아. Pollute, 더럽히다. 이것도 많이 나오죠. Altruistic, 이타주의적. 이런 단어를 여기 왜 주는지 모르겠다. 선생님이 출제위원이었더라면 이 단어를 주는 게 아니고 요 단어와 요 단어를 줬겠다. Uneasy도 불안한 형용사인데 뭐 이것도 어려운 단어 아닙니다. 요 단어 하나 어렵습니다. 지금 31번 pinpoint. 이것도 뭐 고등학교 3학년이라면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80 이상 나오면 이 단어 압니다. 이 단어 알죠? Transparent, 투명한. 이 단어 어려웠죠? Heuristic. 그래서 선생님이 파란색 쓴 거 있지? 정말 고등학교 3학년 티클한 단어 현재까지 두 개 나왔다. 이건 artery죠. 원래 동맥이 동맥, vein, 정맥, artery, 동맥에서 나온 단어. Scrum. 33번은 어려운 단어가 없었습니다. 34번. 이 단어도 여기에 굳이 줘야 되나? 구속하다, 억압하다. 35번. 이것도 알죠? 보상, 보상 규정. 특히 보험의 뭐 어떤 범위, 보상 범위, 보도. 36번. 이 단어 세 번째 어려운 단어입니다. 물론 reputational capital 알죠? 평판의 자본. 이 단어 뭐 이렇게 읽을 수는 있죠. 근데 이 전체 맥락에서 이 단어가 차지한 의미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단어를 어려운 단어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Ditch. 자, 보세요. 이 단어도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 외워야 됩니다. 또랑. Irrigation 이것도 많이 나오죠? 뭡니까? 관개. 농사 지을 때 물 대는 거 알죠? 물댐, 물을 댐 또는 관개. 외워야 됩니다. 안티, 반대. 요 단어. 독점적인. 요 단어 좀 어려웠습니다. 속성, 의. 어떤 특성의 독점적인 뜻이 있습니다. 따로. Patent. 이것도 이걸 알아야 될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39번. 요 정도. Repurpose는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이냐 1학년인가 2학년 교과서에 나온 단어입니다. 이게. 40번. 보세요. 이게 많이 어려운 단어인지. 고등학교 1학년, 진짜 맥시멈 1학년 단어 아닙니까, 여러분들? 중3, 중2 단어도 있고, 이것도 여기 안 줘도 되죠? Synthetic. 여섯, 일곱 번째 정도. 그나마 고3 단어입니다, 이게. 자, 이거 44번 있잖아, 봐라. 영장류, primate, anatomy, 해부학, subsistence. 이 단어 많이 나온 단어 아니니, 솔직히. 이 단어 여기 나와야 되는 게 아니고요. 쌤 생각에는. 뭐 굳이 요 단어? 이것도 뭐, 어? 이 단어 정도가 나와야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Bring A in. 자, 요거 한 단어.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영어 단어에 관한 한, 물론 영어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선에 영어 단어는 꾸준히 외워야 되고요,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꾸준히 외워야 됩니다. 어쨌든. 그렇지만 적어도 24학년도, 25학년도, 즉 24년 11월 16일 수능에서는 어휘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자, 이제 18번부터 볼게요.
10초죠, 10초. 여러 번 얘기했죠? However 밑으로 반 잘라서 18번 항상 반 잘라서 밑에 부분으로 정답을 찾는다. 19번도 3등분에서 3등분, 3등분에서 맨 위에 부분과 맨 마지막 부분으로 알면 된다. 20번, 21번. 자, 주황색은 어휘, 노란색은 주제문. 이렇게 돼 있죠, 세모. 우리 학원에서는 요걸 세모라 합니다. 세모, 요렇게. 요거. 명사입니다. 명사는 무조건 세모 칩니다. 22번, 24번. 오답률 넘버 6입니다. 여섯 번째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반드시 뭐 20번 대 21번 좀 어렵죠. 그 다음에 22, 23, 24 가운데서도 간혹 3점짜리가 나오고 이렇게 오답률이 높은 게 나옵니다. 그 전통적인 방식은 앞에 문제 18번부터 실용문 포함해서 28번까지가 쉽다라는 이게 일반적인 평가였다면 앞으로는 이게 바뀔 수 있다라는 시사점이죠. 24번도 top 10 안에 들어갈 수 있다. 이걸 나타냅니다. 지금 실용문 한번 보세요. 그래도 좀 작게 줄까요? 이렇게 보세요. 확대해 보세요. 20초입니다. 늘상 얘기했던 3번 선지를 먼저 보고 본문 보고 4번 보고 본문 보고 5번 보고 본문 보고 이렇게 하면 20초 만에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26번도 4번이죠. 이것도 뭡니까? 선지를 먼저 보고 본문 보고 선지 보고 4번 보고 답 15초 컷. 맥시멈 15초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쉬운 문제의 유형이니까 아마도 쉬운 문제는 답을 1번 내지 않습니다. 쉬운 문제는 쉽게 내지만 쉬운 문제에 답이 1번 나오면 이 문제의 가치가 많이 손상되고 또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잖아. 그래서 최대한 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접근하자는 거죠. 3번 먼저 보고 본문 보고 2번 보고 4번 보고 본문 5번 보고 본문 보자. 이런 뜻입니다. 이것도 다행히도 3번 5초 컷입니다. 28번 3번입니다. 이것도 3초입니다. 3초. 좀 과장하면 3초입니다. 29번 어법 문제 항상 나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접속사 주어 동사입니다. 동사 나오면 무조건 수, 시, 태, 준으로 수, 시, 태, 준. 태준아 수시로 대학 가자. 수, 시, 태, 준. 수업 시간 하자. 31번 넘버 2.
32번. 선생님이 이거 다 수업을 합니다. 여러분들 겨울방학 동안에 여러분들 필요할 때 수업을 합니다. 일단 우선에 분석한 겁니다. 35번, 36번, 37번, 38번, 39번, 40번, 41, 2번입니다. 지금 41, 2번. 마지막. 자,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공부해야 되느냐? 선생님 항상 얘기했잖아. 몇 가지만 얘기해보면 첫 번째, 단어가 굉장히 어려운 건 아니잖아. 그렇지만 기본적인 고등학교 1, 2학년 단어는 꾸준히 외워야 된다. 단어 학습은 첫 번째, 단어 학습은 계속 해야 된다. 두 번째, 논리, 추론, 이해. 뭐라고? 논리, 추론, 이해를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공부해야 된다. 논리, 추론, 이해를 어떻게 향상시킨다? 평상시에 어떻게 했니, 선생님이? 모의고사를 주면 70분 동안 시간을 재서 문제를 풀어본다. 그 다음 어떻게 하라 했니? 1차는 연필로 풀라 했지. 연필로 체크하고 난 다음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맥시멈 10개, 10개 정도, 10개를 완전히 여러분들이 틀렸다라고 판단되는 문제, 10문제를 단어를 찾으라고. 단어를 찾아서 그 단어가 여기에서 어떤 의미로 사용된 건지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해서 그 단어를 적어. 단어를 적고 밑에 단어의 형광색 밑줄 긋고 밑에 단어를 적어. 볼펜으로. 반드시 볼펜으로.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연필로 풀었을 때 1번인데 단어를 찾고 그 다음에 해석했을 때 문제 풀이했는데 4번이 나왔어. 그래서 정답이 4번이라면 어차피 여러분은 뭡니까? 논리 추론 이해는 됐다는 뜻이잖아. 단어의 문제였잖아. 그치? 그런데 단어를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틀렸다는 거는 논리 추론 이해 문제다 이 말이야. 그 문제만 내하고 수업을 하면 되잖아. 뭔지 알겠니? 그러니까 시간 구애를 받지 말고 70분짜리 모의고사를 풀고 나머지 최소 2시간 정도는 문제를 스스로 단어를 찾아서 다시 한번 풀어오는 방식이 필요하다. 이게 두 번째야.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단어, 두 번째는 평상시에 모의고사 풀 때 단어를 찾아서 논리 추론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어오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잖아. 그건 뭡니까 여러분들? 논리 추론 이해가 부족하다는 거야. 그러면 그 문제를 가지고 내하고 연습을 하는 거야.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간단하게 두 가지입니다. 자, 아무튼 뭐 수능 문제가 이 정도 나왔다는 거는 앞으로도 이런 기조가 나오지 않겠나. 6%에서 뭐 10%까지는 아니고 6%에서 8% 이쯤으로 계속 나온다라고 보시고, 어쨌든 1등급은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등급은 어렵잖아. 그래서 최소한 2등급을 나오려면 기본적인 단어 많이 외우고 선생님 시켰던 방법대로 꾸준히 공부하면 2등급은 아시다시피 한 25%, 23% 정도 되잖아. 수학이나 과학 3등급 정도면 영어 2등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열심히 하면 2등급은 나오리라 확신한다. 자, 오늘도 수고했다. 마칠게.